자, 도라에몽 진행하죠. 오늘도 닌텐도가 안 켜져가지고 참 <laughs> 난감했었는데 요즘 진짜 삼재인가봐. 진짜. 아니 어떻게 달마다 이러냐? 아, 하루마다 이러냐? 하루마다. 일단 음향 장비 또 샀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분배기 샀고 괜찮을 겁니다.
ドラえもんのび太の牧場物語。
야, 진짜 일주일 만에 거의 이백 질렀네. 이백. <laughs> 이백 좀 못되게 질렀는데 아마 저거 캡처보드까지 문제가 있는 거면은 이백 넘길 것 같아요. 미쳤습니다. 게임은 정말 재밌어요. 이거 도라에몽하고요. 파엠 지금 나왔는데 두 개 정말 지를만해요. 정말 재밌습니다. 저요? 한 이 년 남았나? 일 년 반? 일 년 반. 저번에 모르고 일 년 더 결제해가지고 일 년 그 패스 있는 거 결제해가지고 일 년 반 정도. 일 년 했는데 다른 거 뭐 구매했었어. 그래가 세트로 구매해가지고 일 년 반. 어, 진구가 주인공인 게 감점 요소야. 그게 좀 아쉽지. 그것은 팩트고요. 일단 물을 좀 주고요. 그 다음 가죠. 에잇! 에잇! 일단 스타트는 <laughs> 이거죠. 그 다음 낚시하러 가고, 오늘은 목재를 좀 캘까요? 나무를 좀 캐야 저 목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고 광질도 해야 되고. 근데 저, 근데 그렇게 한데 저게 편해요. 저게. 어이구 우리 나가. 어이구 우리 나가. 어이구 우리 나가. 오늘도 방송이 안 돼가지고 기다려준 우리 나가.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나가. 그래서 도라에몽 언제예요? 우리 물어보셨던 우리 나가. <laughs> 어? 뭐야? 얘 누구지? 얘가 미도하치 아니야? 어, 블러딩이구나. 지금 미도하치님은 친구 만나러 갔습니다. 술 마시면서? 야, 지금 아 여덟 시구나. 마실만한데. 아이고 우리 미도하치. 아이고 우리 블러딩. <laughs> 네, 맞습니다. 시청자분들이에요.
일단 출하자. 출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낚시하고요. 어, 야, 그래. 이거 써야지. 이거 맨날 까먹었는데 드디어 쓰네요. <laughs> 드디어. 어, 꽃은 챙기고. 그 다음에 월요일 되면은 동물을 좀 더 구매하죠. 아니, 아니요. 멍멍이는 지금 벌써 한 몇 달째 거의 있는 것 같아. 아, 몇 달은 아니구나. 하여간 되게 오래 있어. 아마 지금쯤 아사했을걸요? 어, 이미 죽었을 거야, 아마. 음악님 그 원격으로 세팅해주시면 제가 피자 쏘겠습니다. 피자. 피자 쏠게. <laughs> 피자. 근데 저분 출장비가 엄청 비쌀걸? 어. 근데 사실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 음악 공부하신 분인데 그분이 알바로 용돈 벌이로 이제 방송 세팅해주면서 음악 이것도 해주시나봐. 한 삼만 원 정도 받는데 저는 계속 공짜로 해주시려 해가지고 테스트를 좀 하시면서 하긴 하는데 보통 먹을 거 드립니다. 그쵸? 싸게 받으시지. 야, 다른 데 막 그 세팅하는 거 저도 저번에 문의했었거든요. 방송 초에. 보통 한 이삼십만 원 받아요. 미쳤어. 에어컨은 또 뭐야. <laughs> 근데 세팅 그거 알아봤는데 진짜 쥐뿔도 없어. 음악 세팅도요. 진짜 음향 전문가 하는 그런 세팅 아니고요. 그냥 기본 세팅이에요. 방송 세팅이 하는 법만 알면 겁나 쉬워요. 근데 음향 기본 세팅인데 음향 전문가도 아니야. 근데 이십만 원 받아요. 십만 원, 이십만 원. 그 자동 세팅은 구려요. 자동 세팅은요, 겁나 구려요. 결국엔 수동해야 돼요. 자동 세팅으로는 제 화질 못 끌어내요. 이 정도 화질 안 나와요. 그러니까 보면은 가끔 화질 좋다는 분인데 그 일반적으로 봤을 때 자동 세팅은 보통 안 쓴다 보면 돼요. 학고방들 아니면.
근데 그거 십만 원 출장비도 아니야. 원격이에요, 원격. 출장비도 아니야. 원격인데 십만 원이야. 근데 그걸 요구하, 그걸 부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치? 근데 난 벌써부터 왜 말이 꼬이냐? 옌병. 너무 흥분했나? 닌텐도가 안 돼가지고 너무 흥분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말이 꼬이는 것 같은데, 어, 그분이 좀 본인도 공부하면서 하는 거라 돈 필요 없다 하는데 일단 먹을 거 좀 드리고 그러긴 하지. 계좌는 안 알려주셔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맞아. 삼만 원? 네, 감사하지. 심지어 그 시청자분도 내가 세팅을 못 해가지고 쩔쩔매고 있는데 방송 그 화면 쭉 내리면 뜨잖아. 지금 방송 뭐 하는지. 근데 믹서가 떠있길래 왔대. 뭐야 이거?
え？
어? 뭐야?
その、
이벤트 있는데? 어탁을 떠준다고?
ああ、
어탁이 뭐예요?
うーん。
아, 그렇구나. <laughs> 진구 표정 봐. 아, 물고기 탁본이에요?
ありがとう。
오, 신기하다.
だって、
눈 그림체가 똑같아, 이슬이하고.
それじゃあ、
어, 저기 위에 있는 거. 저거네, 저거. 저거네. 신기하다. 어른 버전. <laughs> 성인 버전. 우리 돈은 지금 삼만 원 있습니다. 개부자예요. 야, 근데 우리 왜 또 걸어다녀? 왜? 뭐지? 확장하려면 재료가 필요한데 재료가 없어요. 와, 쓴다면 또 금방 써. 맞아. 하여간 그분도 믹서 때문에 와가지고 되게 고마웠지. 진짜. 운이 좋았어. 운이 정말 좋았어. 마구간은 어딨어? 근데 나무가 필요한데, 나무. 나무가 없어가지고 목장을 증축을 못하고 있어요.
어? 야옹이. 에? 아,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어, 문이 짱이에요. <laughs> 이거 봐. <laughs> 미쳤다.
よしよし。
미미. 어, 납치하고 싶다. 어? 내 천백 원. 실수했는데, 어, 또 문 놔두고 왔어요. 깜빡했어. 금토. <clears throat> 음, 보, 볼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선물. 어, 대화하고요. 대화한 다음에 선물.
サンキュ
일단 낚시했으니까 나무를 좀 찾아야겠는데? 나무? 어, 동물 좀 더 살까? 동물? 동물 사고. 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ー。よ。
지금 여기서 진구는요, 겁나 열심히 합니다. 어, 닭 추가하죠. 사요. 닭 하실 분. 오, 사, 삼, 이, 일, 땡. 내콩. 양? 알겠습니다. 어, 닭 하실 분. 한 명 더. 오, 사, 삼, 이, 일, 땡. 어, 게임님 반갑습니다. 게임님 반갑습니다. 게임 사고 싶다. 아이디가 너무 긴데. 너무 긴데? <laughs> 너무 긴데? 어, 됐어. 일단 어, 이거 좀 사죠.
음, 작물 좀 사고요. 아니, 저번에 내가 음악 양 해주려 했는데 음악님이 그 사이에 사라진 거야. 그 몇 분 사이에. 그래가지고 다른 분이 양하고 있지. 양을 좀 더 살까? 혹시 소 하고 싶은 분 있어요? 소. 난 소가 하고 싶다. 그런 분 있나? 일단 양. 일단은 음악은 오자마자 우리 음악이는 어 이제 머리 밀면 돼요. 음, 머머리 만들어주고. 소하고 싶으신 분, 소. 소하고 싶은 분 없나? 소는 나중에. 음, 이제 탈모야. 사실 돈이 별로 안 돼. 키워보면 느낀 게 돈이 별로 안 돼. 어, 일단 염을 넣고요. 넣어두고 어, 머리 밀자. 홍석천? 괜찮은데 우리 시청자분들 닉으로 하려고요. 어, 좋았어. 빗질해주고. 사실 이미 밀어가지고 빗질할 게 없어. 그쵸? 전부 다 시청자분들 닉입니다. 아, 간식을 주면요? 오, 괜찮은데? 어, 우리 게임. 어, 우리 네콩이. 그럼 간식을 좀 살까요? 근데 그럼 동물, 양하고 이런 애들은 간식을 주면 뭐가 있는 거예요? 양. 일단 간식 좀 사러 갈까? 시간 좀 촉박한데. 검색 감사합니다. 아, 맞다, 문. <laughs> 맞다, 문. 깜빡했는데. 어? 가방이 꽉 찼다고? 할머니 왜요? 털을 더 많이 준다? 오, 우리 나가랑 호감도 봐.
내가 문을 너무 천시하는데. 어, 버려. 야, 이거 누구 거냐? 아, 버리는 거 안 되나? 버려. 어, 우리 음악이 털 버려요. 싸구려야. 그러네. 돈으로 팔았네. 어, 도구 산다. 일단 밀었습니다. <laughs> 일단 밀었어. 그냥 밀었어. 출하 좀 하고 간식 주고 그렇게 하자. 어, 전부 줄게요. 전부 다. 매일 주면은 모든 동물이 그런 거예요? 모든 동물이? 간식을 매일 줘야 돼? 야, 매일 주는 건 좀 부담 아닌가? 음, 간식 주고. 그럼 매일 주다가 끊기면은 다 안 주나? 끊기면 다시 원복인가? 어, 매일 주는 게 좀 부담인데? 그 맞아. 사실 저 돈도 안 돼. 저 돈 버는 건요, 다른 걸로 벌면 돼요. 돈도 안 돼요. 초기화는 없어요? 그럼 처음엔 좀 할만하겠구나. 처음에. 어, 이렇게 하고 일단 우리 어 <clears throat> 벌목 좀 할까? 벌목? 야, 문 어디 갔냐? <laughs> 야, 문이 없는데? 지금 벌목을 하거나 광질해야 돼. 문이요? 에이, 제끼죠. 벗죠 그냥.
こんにちは。
건니치와. 음, 운동 좀 하자. 살구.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일단 보관해야겠는데, 살구도 키울 수 있나? 일단 강아지는 여기 있습니다. 우리 멍뭉이. 어, 나중에 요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살구는 못 키워요? 아쉽네. 나무 좀 많은데 없나? 나무를 캐고 싶은데 나무 있는 데가 없는데? 없나? 아, 밑에 있어요? 오, 감사합니다.
보니까 나무가 리필이 잘 안 돼. 잘 안 돼가지고 쪼까 나무 찾는 게 빡세요. 여기? 어? 야, 지네 있다. 나 지네 처음 봐. 오, 지네가 있는데 어, 다리 개수 봐. <laughs> 개징그러워. 미쳐버렸네. 개징그럽네. 잡아볼까요? 저 별로 안 비쌀 건데. 보니까 돈 버는 거는 딱 그거야. 야, 지네 어디 갔었는데? 안 보인다? 어디 갔어? 일단 나무 캘까? 어, 있다, 있다. 나무 캔 다음 잡자. 헛! <clears throat> 오. 야, 구 센티미터인데? 개 큰데? 다리 봐. <laughs> 미쳤네. 강철나무면 아이언우드 아니에요? 비싼 거 있다고? 근데 벌레 은근 비싼 거 많아. 거미 한 마리에 막 백만 원인가? 오십만 원인가? 이런 거 있던데. 저는 내 친구가 키우다 온 거미가 십만 원이나 됐어요. 십만 원. 밥은 햄스터야. 함정이 뭐냐면 밥은 햄스터예요. <laughs> 몰라요? 쥐. 쥐가 밥이야. 몰라? 어, 쥐가 밥이야. 남쪽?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원래 그래. 고슴도치는 우리 어릴 때는 이십만 원인데 분양비가. 지금은 십만 원도 안 돼. 아, 위도 괜찮아요? 위도? 요 아래 뭐 없나? 보자. 돌기둥 위에도 있다. 위에도.
그쵸. 이 가방은 제일 좋은 가방입니다. 목수집 밑에. 오. 어, 낮잠은 좀 편해요. 낮잠은. 이건 좀 편해. 음, 최종입니다. 제일 좋은 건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더 늘리고 싶어. 십팔? 아, 맞아. 요리도 좀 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요리할 만한 거 있나? 문제는 내가 집을 증축을 못 해가지고 요리가 안 돼요.
うん。
어? 한 번 더 가능? 가능. 그래서 지금 빨리 이거 모아야 돼. 나무. 그러니까 나무를 매일 캐야 되나 봐. 나무랑 광석. 둘이 핵심인데요. 어, 미미. 야, 미미 여기 있다. <laughs> 귀엽네.
よしよし。
음, 맞아. 기 모으는 것도 좀 되게 애매해. 처음부터 좀 편하게 하면 좋은데, 그러니까 장비 업그레이드도 그렇게 막 편하진 않아요. 엄청 편하진 않아. 보통 장비 업그레이드 하면은 기 안 모아도 뭐 범위가 넓어진다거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건 없어요. 게임이. 자비가 좀 없어. 아니요. 금도 같대요.
おやすみ。
금도 같은데 최종 가야 뭐가 있나 보던데. 최종. 음. 되게 좀 애매해요. 아우, 토마토. 토마토. 심지어 이번 여름 작물은 전부 다 보름이야. 재배 기간이 보름이에요. 잠깐만. 오늘 뭐 할 텐데 아마?
야, 오늘 곤충 뭐 한다. 이따가 저거 하죠. 조금 더 빨리. 야, 근데 모이가 하루에 세 개 갈리는데? 어, 하루에 세 개 갈리는데. 어, 지넨 팔았습니다. 아, 곤충 필요해요? 잡아가야 되는구나, 애초에. 어, 달걀은 무시하자. 야, 목장을 증축해야겠는데, 이거?
よしよし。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되지 않을까? 어, 된다. 된다. 아, 아, 저게 그거예요? 저게? 그럼 풍뎅이네. 풍뎅이. <laughs> 다 좋아하는 거 봐. 음, 그걸 잡아가야 되는구나. 이거 먹이를 매일 꺼내야 되는데 조금 불편하다. 세 마리 되니까 되게 불편한데?
おはよ
어? 야, 문 어디 갔어? 야, 우리 문 바닷가에 있는데? 가자. 음, 그런 거 있으면 좀 편할 텐데. 자동 먹이 주는 거. 응? 이쪽 아닌가? 이 아래인가? 이 아래 갈 수 있나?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이쪽 맞나? 남쪽이요? 알겠습니다. 일단 풍뎅이 있으면 풍뎅이 하나 잡아오죠. 어, 자동 먹이 주는 거 있으면 편할 것 같은데. 어, 문 가져오고 그 다음에 저희 숲에 가서 저거 하고요. 나무 캐고 그 다음에 그거 하자. 그 다음에 그 목장을 증축을 하죠.
음. 여기가 대박이에요. 돈 버는 건 여기 따라올 수가 없어. 근데 남긴다가 뭐야? 남긴다? 저 오타에 뭐예요? 음. 여름엔 여기, 가을에는 폭포. 아, 오늘 목 상태 왜 이러냐? 여기가 겁나 좋아요. 공략이 그런가 봐요. 진님이 아시는 거 보니까 공략 있나봐. 여름, 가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으로 돈 버는 거 있고, 총 세 가지 있나봐요. 아, 직접 해보신 거예요? 직접? 음, 가을 되면은 이 타이거피쉬 안 나오나요? 가을 되면은? 가을 되면 안 나와요? 오! 야, 이백십팔이야. 개 큰데? 실화인가? 헐. 별 다섯 개요. 개 큰데? 저거는 한 삼천 원 하겠는데, 어, 오성이에요. 대박인데요? 삼천 원 넘을 것 같은데. 어, 네, 맞습니다. 한 삼천 원 좀 넘을 것 같아요. 이게 개당 가격이 없어가지고 대충 추리해야 돼. 대충. 근데 이 남긴다요. 이거 오타에 뭐예요? 당긴다야, 남긴다야?